하지만 제가 그에게 느끼는 감정은 존경에 훨씬 가깝습니다. 그의 슛 앞에서 제 반사신경은 마치 빛을 잃은 듯 한순간 멈춘 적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요리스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의 훈련 과정을 통해 자신이 인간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어떻게 변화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골키퍼의 관점에서 손흥민 선수를 분석하며 손흥민 선수의 슛은 좌우 어느 쪽이냐의 논쟁이 아닙니다. 그는 준비 동작 자체로 우리의 뇌리의 방향을 각인시킵니다. 첫 스텝, 시선, 상체 기울기 그 모든 정보가 오른쪽이라고 전달될 때 공은 이미 왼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요리스 선수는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그것은 실수가 아닙니다. 그는 우리에게 잘못된 패턴을 심어줍니다. 우리가 움직이는 순간 그 패턴은 깨지고 완전히 반대의 궤적으로 변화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발언은 람페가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을 분석한 내용을 연상시켰습니다. 요리스 선수는 손흥민 선수의 기술이 프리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의 슛은 단순한 방향성의 문제가 아니라 골키퍼의 인지 과정을 교란시키는 고도의 전략임을 설명했습니다. 오픈 플레이에서도 동일한 심리전을 구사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저는 그에게 매료되었습니다. 그와 함께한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치열한 순간이었습니다. 요리스는 마지막 경기 취소 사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재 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는 팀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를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른 후 제가 팀을 떠난 이후 그가 얼마나 많은 책임을 혼자서 짊어졌는지 그가 다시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제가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기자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한 것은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진 한 문장 때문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저를 필요로 한다면 제 은퇴는 언제든 연기될 수 있습니다. 유럽의 전직 골키퍼 분석가들은 그의 고백에 공감하며 특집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디애슬레틱은 요리스는 감정에 따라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10년간 손흥민 선수의 기술을 분석한 유일한 골키퍼입니다. 그의 발언은 전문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ESPN 유럽판은 요리스가 손흥민 선수를 방문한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유가 아니라 손흥민 선수의 축구 철학을 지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프랑스 RMC 스포츠는 요리스의 고백은 프랑스 축구계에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손흥민 선수라는 한 명의 선수가 유럽 축구 전설의 마지막 선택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LAFC 구단 내부 행사에서 손흥민 선수와 요리스 선수가 마주 선 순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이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요리스 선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저는 수많은 슈퍼스타들과 함께 뛰었지만 저를 진정으로 변화시킨 선수는 오직 한 명, 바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 저는 당신 없이는 끝을 낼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고개를 들어 조용히 위고 돌아와줘서 고맙다. 우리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LAFC 팬들과 전 세계 축구 팬들은 동시에 폭발적으로 외쳤습니다. 둘이 다시 뭉쳤다. 요리스의 마지막 선택은 손흥민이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축구 스토리가 아니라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이다. 오늘 이야기 진짜 좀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브랜드가 구단을 살리는 수준을 넘어서 지금 미국 초대형 기업들이 손흥민을 잡기 위해서 서로 먼저 손을 들고 뛰어드는 전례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인기 정도가 아닙니다. 미국 현지에서 나온 표현 그대로 전하자면 손흥민은 이제 리그를 움직이는 브랜드가 됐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손흥민이 LAFC로 이적한 직후 구단 내부에서는 한 가지 예상은 했다고 합니다. 아시아 시장 마케팅이 크게 성장하겠지. 하지만 현실은 그 선을 훨씬 넘어섰다 못해 구단 전체가 업그레이드되는 수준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LAFC 내부 관계자는 이렇게 증언했다는데요. 손흥민이 오고 난 뒤엔 모든 규모가 바뀌었다. 팬덤의 에너지, 조회수, 시즌권 판매, 굿즈 매출. 기존의 LAFC의 한계선이라는 것이 더는 의미가 없다. 즉, 손흥민이라는 이름 하나가 구단의 경제 구조 자체를 갈아엎었다는 거죠. 손흥민 효과가 본격적으로 폭발한 건 스폰서 시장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스포츠 시장 중 하나가 바로 유니폼 메인 스폰서 경쟁인데 손흥민이 도착하자마자 이 시장이 완전히 뒤집혔다고 합니다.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기업들이 구단에 연락하는 상황. 보통은 구단이 기업을 찾아가서 스폰서를 제안합니다. 하지만 LAFC는 지금 반대입니다. 손흥민과 함께하는 시즌이면 우리도 참여하고 싶다. 초대형 기업들이 먼저 연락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식음료, 자동차 금융, IT 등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미국 최상위 브랜드들이 다 포함돼 있다고 하네요. 손흥민의 선수로서의 가치 때문만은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브랜드 파워와 이미지 경쟁력입니다. 미국 기업들이 분석한 손흥민의 강점은 아래 세 가지라는데요. 첫째, 세계적으로 희귀한 비호감 요소 제로 이미지. 미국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들이 가장 강조한 포인트가 이겁니다. 손흥민은 글로벌 스포츠 스타 중 보기 드물게 스캔들, 논란, 비호감 요소가 단 한 개도 없다. 기업 입장에서 이런 모델은 리스크 제로형로 간주합니다. 둘째, 월드 클래스 실력 인간적인 서사. 손흥민의 경기력이 슈퍼스타급이면서 언행과 태도는 겸손하고 인간적이라는 점. 이 조합을 미국 기업들은 NBA의 스테판 커리, MLB의 오타니, 쇼헤이와 비슷한 레벨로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셋째, 미주 유럽 아시아 팬덤을 동시에 가진 유일한 축구 선수 중 한 명. 기업들은 브랜드 노출 효과를 이렇게 계산합니다. 손흥민이 경기 하나 뛰면 최소 4개 이상의 시장에서 동시에 브랜드 효과가 발생한다. 즉, 광고비 대비 효율이 너무 높다는 것이죠. 손흥민이 오자 LAFC는 한 시즌 메인 스폰서 계약가가 MLS 사상 최대 규모로 치솟았습니다. 기존 연간 스폰서 계약보다 최대 300까지 뛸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미국 기자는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손흥민을 잡은 순간 LAFC는 선수 영입이 아니라 경제적 에너지를 영입한 것이다. 굿즈 판매율은 이미 예상치를 훌쩍 넘겼고 LAFC 온라인 쇼핑몰은 손흥민 라인만 따로 분리해야 할 정도로 트래픽이 몰린다고 하네요. 미국 팬들이나 기자들의 반응도 정말 뜨겁습니다. MLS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릴 슈퍼스타가 왔다. 손흥민의 존재는 리그 전체를 움직이는 촉매제 역할을 한다. 유럽 시장까지 MLS 경기를 보게 만든 선수. 거의 호들갑이라 부를 정도의 극찬입니다. 그만큼 손흥민이 MLS에 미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이죠. LAFC의 한 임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에게 연봉을 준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장 전체를 열어주고 있다. 즉, 손흥민은 구단을 살렸다가 아니라 아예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입니다. 이제 스폰서 경쟁은 시작일 뿐이고 손흥민이 미국에서 보여줄 시너지 효과는 앞으로 더 엄청난 속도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흥민이 MLS와 LAFC의 분위기를 이렇게까지 뒤집을 거라고 예상하셨나요?